지금 주유하고 있어요. 베베야! 베베, 아빠 어디 갔어? 우리 베베는 항상 이렇게 차에 타면 자기 어깨 혹은 팔에 앉아서 갑니다. 아빠 지금 셀프 주유 중이야. 아빠 여기 있어. 일단 도착해서 다시 켤게요. 머리 잘 됐다. 화장도. 베베 일로. 우리 베베? 베베베베? 아이고 이뻐라.
찍겠습니다. 자, 치아 볼게요. 활짝 갈게요. 미소, 엄마 미소. 지금 좋아요. 활짝 하나.
베베야.
하나. 그렇죠, 좋아요.
베베 간식 먹까? 간식? 간식?
엄마 아빠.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간식.
나이스.
갑자기 말 잘 들어.
쇼ಲ್더 처음 입어봄.
마음에 들어?
응. 와, 여기 자연광 대박이다.
베베 앉아. 하이파이브.
하시고 한 번 더 그러면. 찍는 척이라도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죠. 활짝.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아버님 일어나시고요. 네. 자, 엄마가 턱을 살짝 들면서 아빠를 보시면 아빠보다 베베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정지. 자, 그 상태에서 좀 나아가 볼까요? 그렇죠. 엄마는 약간. 아빠 좀 더 웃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빠 지금 너무 잘생겼어요.
야, 웃는 게 어색하냐. 아이고 이뻐라. 어메 어메. 베베야, 너가 제일 이상해. 아이고 이뻐라. 아 이뻐. 어떡해, 너무 이뻐. <laughs> 베베 덥대.
베베 앉아. 베베 코. 베베 코. 아이고 이뻐.
꼬리가 안 멈춰.
베베 산책을 다녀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녹초가 된 상태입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만삭사진을 찍었잖아요. 근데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 만삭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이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사진을 액자로 받았습니다. 이 사진이 킬포는 진짜 우리 모두 다 잘 나오긴 했지만 베베가 <laughs> 앉아있는 폼이 진짜 웃겨요. 어플로 신청을 해가지고 사진을 받았습니다. 이 위층 아이 목소리인데 여기까지 들려요. 오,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이것도 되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베베가 카메라를 잘 보더라고요. 사실 다들 간식으로 막 유인해가지고. 응. 그리고 이것도 잘 나왔어요. 저희 커플 사진이 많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기를 바라보는 진영훈 씨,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는 전희경 씨, 이 소파에서가 진짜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단독 사진 괜찮지 않나요? 너 이거 아기를 바라보는 진영훈 씨, 아기를 바라보는 전희경 씨, 저희 단독 사진. 이게 아기를 바라보듯이 찍으라고 하셔가지고 시궁! <laughs> 귀엽죠? 이빨 봐봐. 이빨 아직 애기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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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귀엽다! <laughs> 저는 이제 저녁을 만들러 가야 돼요. 전희경이 만삭사진 끝! 끝! 안녕.